자, 유닛 십이 세 번째 시간이죠. 엑스트라가 뭐뭐 외의, 뭐뭐 이외의 이런 뜻이고 뭐뭐 넘어선 이런 뜻이 있는데, 자, 이럴 때는 주연 범위를 넘어선 주연급 이외의 단역배우를 엑스트라라고 하죠. 그래서 넘어선 이외의 이렇게 연상해 보시고요. A는 아이엔은 접미사로 사람을 나타냅니다. 사람. 그래서 magician 하면 마술사가 되고 historian 하면 역사가, physician 하면 내과 의사, 사람을 나타낸 접미사. en 동사 접미사 앞에서 했죠. 다시 한번 봅니다. 뭐뭐 하게 하다. 계속 반복합니다. 뭐뭐 하게 하다. deepen 하면 깊, 깊게 하다. deepen. lengthen 하면 길게 하다, 늘리다 이런 뜻이 앞에서 있었죠. 음. 다음 en이 접두사로도 역시 앞에 많이 나왔습니다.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죠. 뭐뭐 하게 하다. 우리 어원은 자동으로 암기되게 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게 하다, 만들다가 make죠. enslave는 노예가 되게 하다니까 노예로 만들다. encircle은 원을 되게 하다, 원이 되게 하다, 원을 만들다니까 둘러싸다. encircle, enslave까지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첫 번째 단어 besides. Besides Korean. Besides 이외에, 게다가 A size도 있다 할 때 besides 이외에 할 때 besides 그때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 명구죠. 전치사 다음에 이렇게 명사 왔죠. Besides Korean 하면 한국어 이외에 이런 뜻입니다. 전치사로 besides 명사, 명사 이외에 besides, beside. 두 번째 beside. 짠. Besides I have no time. Besides, besides 이외에 게다가. 이번에는 뭐 의미는 비슷하지만 이번에는 부사입니다. 부사로 besides가 게다가, 게다가 시간도 없어. I have no time. Besides, I have no time. Besides, besides. 그 다음 philosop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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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ilosophy. Management plus management. 경영 philosophy. 플라 할 때 플라톤, 소 할 때 소크라테스를 떠올리면 플라톤, 소크라테스는 유명한 철학자죠. 그래서 philosophy는 철학이라는 뜻입니다. 경향, 경영 철학. 원래는요, 이런 의미죠. 어떤 색깔로 갈까요? 음, 파란색 갈까요, 그냥? 음. phila가 이게 love요, 사랑. sophy가 지혜입니다. wisdom, 지혜. 그래서 지혜에 대한 사랑, 이게 바로 철학인데, 어원상으로는 그렇고, 플라톤, 소크라테스, 아, 쉽게 외워질 것 같죠? 이게 더 연상이 조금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됐죠? Philosophy, 철학이었죠? 자, philosophy, philosophy. 그 다음, ordinary, ordinary housewife, an ordinary housewife. Ordinary 때 order가 순서죠. order 순서를 연상하면 됩니다. 순서대로 하는 것이 왜 보통의 순서죠? 보통 순서대로 하지 않니? 그래서 ordinary는 순서대로 하는 에서 보통의, 보통의 보통의, 보통의 주부. Ordinary, ordinary. Extra, extraordinary, extraordinary. Ordinary, extra가 붙었죠. Extra, extraordinary, extraordinary, extraordinary experience. 어떤 경험. 자, 보통의 ordinary에 extra가 붙어서 보통을 넘었으니까 특별한 경험이죠. 특별한 경험. 특별한 또는 뭐 대단한 경험. 특별한, 대단한. Extraordinary, extraordinary. 그 다음 vegetarian, vegetarian meal, a vegetarian meal. 어떤 식사. Vegetable이 채소죠. 여기 an 사람 접미사가 붙어서 채소를 주로 먹는 사람 뭐죠? 채식주의자입니다. Vegetarian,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 식사. Vegetarian, vegetarian. 다음 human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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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history of humanity, humanity의 history 역사. 인간에게 티를 나눠주며 인류애를 보여준다. 인간에게 티를 나누어주며 인류애를 보여준다. 그래서 인류, 인류애, 또는 humanity, 인간성 이런 뜻이죠. 인간성, 인류의 역사할 때 the history of humanity, humanity, humanity. 그 다음 worsen, worsen global warming, 지구온난화죠. 지구온난화를 worsen하다. worse가 더 나쁜인데 여기 동사접미사 en이 붙었죠. 더 나쁘게 하다니까 지구온난화를 뭐하다? 악화시키다. Worsen, worsen, worsen. 그 다음 instant, instant result. 어떤 결과를 get 얻다. 인스턴트 식품은 즉각적인 요리가 가능한 식품이죠. 그래서 즉각적인, 즉각적인 결과를 얻다. Instant result. Instantly 하면 즉각적으로 또는 즉각 이런 뜻입니다. Instant, instant. 마지막 ensure. Ensure his safety. 그의 안전을 ensure하다. Sure, 확실하게 in 만들다라는 접두사였죠. 확실하게 만들어서 보장하다. 그래서 ensure his safety. 그의 안전을 보장하다. 자, 동의어 형태가 ensure, assure 전부 다 보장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확실하게 해주다, 보장하다. Ensure, ensure 여기까지 수고.